여러분, 예능 리얼리티가 시작되었습니다.
떴다 더보이즈?
떴다 더보이즈!
요정의 조건, 밝은 미소는 큰 입으로부터 나온다. 요정의 필수 조, 조건인 가장 크고 환한 미소를 보여주는 멤버를 뽑으시오.
이거 정말 중요한 게임이에요 지금.
깨물어요.
부서지면 탈락이에요.
아, 엘보 같아, 엘보.
어. 오. 오. 많이 먹었어, 많이 먹었어.
그다음 eric.
피하세요. 오, 좋다. 아! 아!
이런 탈락.
탈락. 제일 코 밀.
우와. 고기 아니에요. 뭐야? 고기 아니에요 이거.
오, 깔끔해.
어.
어? 어, 뭐야. 바로 이만큼인데. 오, 크다.
우와.
부러졌어, 탈락입니다.
탈락이죠.
탈락. 웃, 웃음이 빅 스마일이 크게 된다잖아요. 그러니까 인사하면서 먹어야 돼. 안녕하세요. <laughs> 오!
제일 조그만데요?
음, 졌어요, 저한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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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강력해. 뭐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건 괜찮아.
오! 넓은 거 같아.
우와. 오. 오.
저러다 부서지죠. 다 들어가는 거 아니지?
오.
오.
자.
오빠.
자, 얘 한번 재볼까요?
가 나왔어요. 네. new 형.
짱 길지?
new 형이
너 탈락이에요.
어. 빨리 정리를 해주세요. 드시지 마시고.
네. new 형이
그만 드세요.
네.
네, 네.
엠씨잖아요, 엠씨.
new 형이 팔 센티미터로 일 등입니다.
아, 축하합니다.
나 이쁜 척하면 재수없지. 근데 나도 진짜 곤란하다. 나는 예쁜 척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예쁘게 태어난 건데.
손 봐봐.
나 여자 칠 수 있다.
그거를 남들이 막, 막 이쁜 척하는 거라고 보니까는 애라도 힘들어.
아, 스트레스 받아. 아.
강냉이 안 주면 옷 더럽게 한다. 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 오빠 키도 작으면서 장난 쓰지 마! 키도 작으면서요. 장난 아니? 이쁘면 다냐? 나 이뻐도 다야. 그래 다야. 강냉이 안 주면 옷 더럽게 한다. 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 오빠 키도 작으면서 장난 쓰지 마! 키도 작으면서요. 장난 아니? 이쁘면 다냐? 나 이뻐도 다야. 그래 다야.
하나 줘? 그러면 하나 주세요 해봐.
귀엽게, 사랑스럽게, 깜찍하게, 멋있게.
아니 이거 좋다.
우리 되게 나쁜 사람들 같아.
이거 어딨어? 시작하겠습니다.
망창구리.
왜 소리를 안 내?
더, 더, 너, 너 구리?
멍청구리. 멍청구리.
설마.
병, 청, 구, 기.
그, 그게 다나야?
병,
어? 왜 안 와?
구,
기. 우리는
뻐꾸기,
병청국기.
빨리.
버섯구이.
병청국기.
버섯구이.
비슷해 비슷해.
버, 버, 서, 선, 구, 국, 이.
버섯, 버섯 쿠키?
빨리. 버,
버섯 쿠키.
버섯 쿠키. 버, 허, 발, 허, 바, 허, 버섯, 육, 씨, 버섯 육씨,
쿠, 키, 버섯,
구, 육, 리, 버섯 유리,
키,
버섯 맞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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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대.
정답! 버섯돌이, 버섯돌이. 와, 뭐야? 버섯.
너무 시끄러워.
어디선가는 세 번 다 맞췄었어. 너, 너 맞았었어.
아, 나 버섯구이라 했어요.
너 한 번 더덕구이라고 했어.
아니, 근데 갑자기 선우 갑자기 버섯돌이 이래가지고. 난 너를 믿었다?
진짜 역대급이었어. 진짜 너무 웃겼어.
케미 요정을 뽑기 위해서 이 인 일 조가 되어서 어, 도전을 펼칠 거예요. 이 머리카락의 주인이 누군지 알고 있다.
머리카락이 주인공이요? 잠깐.
일단 모발이 되게 굵고 검해요.
younghoon, hyunjae, sangyeon, kevin일 것 같아요.
땡. 딩동댕. 맞습니다. 자, 그러면 sangyeon이 형과 kevin이
잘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지?
다음 문제는 이 웃음소리가 누구의 웃음소리인지 알고 있다. 웃음소리 들려주세요.
저요! jacob! 저요! jacob!
jacob, jacob.
hyunjae!
땡! 자, 자, sunwoo.
haknyeon. haknyeon이요.
정답! haknyeon 군과 sunwoo 군이 케미 맴이 된 걸로. 이 치약의 주인이 누군지 알고 있다.
eric! 주영.
땡.
hyunjae.
hyunjae.
juyeon.
땡.
sunwoo.
younghoon?
유형이네 그러면.
new 아니야? 근데 알면서 지금 안 맞추려고 하고 있는 거지. <laughs> 안 맞추려고.
들켰어요?
네. 어.
빅피처일 수도 있네요.
네.
같은 팀이 돼야 되기 때문에.
아, 그런 거야? 아.
자, 정답 나왔습니다.
몰랐어, 혼자.
빨리 맞추세요.
가위바위보 하세요.
빨리 가위바위보라도.
아, 기분 나빠. <laughs> 말하지 마, 말하지 마요, 말하지 왜 말해?
jacob. new.
정답.
오! 아, 어떻게 알았어?
아, 눈물 나온다. 아.
자, 네 번째 문제. eric. 이 그림, eric. 이 그림의 eric.
eric.
잠시만요.
한 명밖에 없다, 이건.
juyeon이 형 아니야?
싫어하는데요? 어, 싫어하는 거 같은데?
아, 맞아, 맞아.
너무해. 너무해. 싫어할 만했다.
자, 알았어요. 가, 가세요. 맞았어요.
뭘 가요? 형이 어필해요, 이제.
오케이, 오케이.
형 싫어하는데요?
아, 좋아요. 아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자, 자. 그렇다면 이 입술의 주인은 누구 것인지 맞춰보세요.
뭐야?
저 입술은 hyunjae 형 겁니다.
되게 섹시하게 생겼네요.
정답! 오, 번 봤어? 자동으로 younghoon 형과 큐가 같은 팀이 되었고, 자, 이렇게 각자 팀 마음에 드시나요?
네! 네!
왜, 왜 형은 대답 안 하는 거죠?
네! 마음에 들어요.
그쵸?
네.
일등 합시다.
너무 좋아요.
갑자기
또는 꼬리 생겼또.
아저씨.
치즈버거 먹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히려 더 세지고.
아!
맛있어.